다운받지 않고는 못 배길 추천 앱 정보.
앱톡의 강추 코너 하루 딱 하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앱톡의 양진아.
이보은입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예전에 마인드 HD라는 마인드맵 앱을 추천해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?
기억합니다.
네, 그런데 그때는 마인드맵의 폴더화가 되지 않아서 목록에 있는 수많은 맵 중에 내가 원하는 맵을 찾기 위해 스크롤, 스크롤, 또 스크롤을 해야 했던 불편함이 있으셨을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오늘은 완성된 마인드맵을 폴더로 만들어서 정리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된 iThoughts HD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
iThoughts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
네.
이 아이패드용인 iThoughts HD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아이패드 그 특유의 넓은 화면에서 손쉽게 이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한 마인드맵 툴이 됐어요. 그럼 이 iThoughts의 직관적이면서도 편리한 사용 방법을 한번 살펴볼까요?
먼저 우측 상단의 버튼 5개만 가지고도 마인드맵을 그릴 수가 있어요. 특히 아이패드용에서는 우측 상단의 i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 삽입, 가지색, 가지 모양 변경, 텍스트 특성, task progress 설정, 링크 삽입 등을 전부 한 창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 앱보다 훨씬 더 편리해요. 자, 이제 맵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순서대로 좀 살펴볼게요.
첫 단계는 맵을 추가하고 map name에 원하는 이름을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. 아이콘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새로운 마인드맵을 만들면 제목을 포함한 하나의 원이 화면의 중간에 생성이 됩니다. 이 원을 중심으로 생각과 작업들을 덧붙여가면 되는 거죠. 예쁜 마인드맵을 만들 수 있도록 마인드맵의 속성도 다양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럼 마인드맵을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어서 살펴볼게요. 하위의 아이템을 더하기 위해서는 붉은색 박스의 첫 번째 버튼을, 동일한 레벨의 아이템을 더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버튼을, 그리고 각 아이템의 설명을 덧붙이려면 세 번째의 말풍선을 선택하시면 돼요. 아이템을 편집하고 싶으시면 원하는 아이템을 살짝 터치만 하면 됩니다. 아이템을 자르기, 복사, 삭제도 당연히 할 수 있고요.
고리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이 두 아이템 간의 관계를 설정하실 수 있어요. 아이템을 추가를 하면 자동으로 생성되는 이 상하 관계 이외에도 또 별도의 관계가 있는 경우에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또 관계를 표시하는 선의 색깔은 물론이고 화살표의 모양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마인드맵 생성을 마치셨다면 마무리로 아이콘 삽입이나 또 맵 전체 색상 변경 등 디자인까지도 바꾸실 수 있어요.
또 이 앱은 굉장히 편리한 세 가지 단축키를 지원하고 있는데요. 스페이스 키를 3번 터치하면 하위 가지를 추가할 수 있고 리턴 키 3번이면 같은 레벨의 가지를 추가해요. 그리고 백스페이스 키 3번이면 빈 가지를 삭제하는 기능이 있어서 손에 익혀서 잘 사용한다면 굉장히 편리하게 맵을 작성하실 수 있겠죠?
그렇네요. 그리고 또 이 PNG 이미지, 그다음 PDF, 그다음에 각종 마인드맵 프로그램 포맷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. 메일로 이렇게 마인드맵을 보내면 타인과의 마인드맵 공유도 가능하고요. 또 다른 마인드맵 프로그램에서 마인드맵을 이어서 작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
네.
그리고 또 물론 드랍박스와의 연동도 되고요. 또 모바일미와 같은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지원한다고 하네요.
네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아이폰과 아이패드용 앱이 별도로 판매된다는 거예요. 아이폰용 앱은 iThoughts, 아이패드용 앱은 iThoughtsHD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도 이 유용한 iThoughtsHD와 함께 머릿속에 떠다니는 여러 가지 생각들 <laughs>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내일 만나요. 안녕!
안녕!